안녕. 오랜만에 성수에 놀러 왔어요. 늦었어, 늦었어. 빨리 가야 돼. 저기다. 여기다. 아비뚜에. 안녕하세요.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 뭐뭐 시켰어 그러면? 샌드위치랑 리조또랑. 모자랄 것 같은데. <laughs>
미리 볼까?
아니면 이따 카페 가서 또 아, 그래, 그것도 괜찮아. 좋아. 리조또.
Seafood 리조또래.
Seafood 리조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기는 원래 아는 맛집이야? 아니면 아는 맛집?
나 물론 들어오면서 머리를 박긴 했지만 나 별 봤어.
세게 박았어?
엄청 세게 박았어. 맛있다.
맛있다. 해봉픽인가요 여기?
네. 무화과 잼이구나. 이게 메뉴가 조금 조금씩 계속 달라져. 그래서 나도 이 메뉴들을 좀 처음 봤어.
고양이다. 카메, 어디? 안녕. 제 한국말 알아듣나 봐.
한국 고양이인가?
어떻게 나 추루 없어.
안녕.
귀여워. 나 살짝 나한테 몸 부비는 거 기대했는데.
화내는 거 아니야.
안녕. 어? 어떡해. 너무 좋아. 어떡해.
예.
고마워.
애기 놀랬다. 미숫가루 하나랑 아메리카노 하나랑 그리고 카멜커피 하나랑 앙버터 하나.
네.
이거 컵 되게 예쁘다. 그니까. 아주 멋들어진데?
되게 잘 어울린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 글씨 쓴 것도 다 사장님이 하신 거야. 저 안에 그러면 그 물이랑 다 있는 거야?
그치, 그치. 정범인 파이팅!
파이팅!
<laughs> 귀여워.
바로 옆 블럭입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드디어 가본다. 그렇게 성수를 와도 한 번도 못 가봤는데. 성수연방. 싱글마켓.
물론 그쪽에도 오, 이거 귀엽다.
헐, 이것도 귀엽다. 그치?
이렇게 딱 소서까지.
세트로 귀엽다.
예쁜데? 아, 눈 돌아가, 정말.
그니까. 이 화병도 예쁘다.
우와, 예쁘다, 이거.
예쁘다. 귀여워. 노티드 같아. 너무 귀엽다. 짠!
완전 귀여워.
너무 귀엽네. 가볍다.
응. 이거 뭔가 튤립 같지 않아? 느낌이?
응, 예쁘다.
너무 예쁘다. 예쁜 거 왜 이렇게 많아?
아, 너무 눈 돌아가는데요?
유명한 향들도 다 맡아볼 수 있어.
헐, 짱 좋아.
저희 순서대로 대기해 주셔야 돼요.
아, 이것도 대기가 있구나. 근데 방금 잠깐 잠깐 들어갔을 때 향 너무 좋아.
되게 굵다. 이거 되게 굵고, 인센스가.
핫도그 같아.
응.
강아지 풀 같기도 하고. 엄청나. 전보, 아, 이걸 전보 스틱이라고 하는구나. 이거 근데 집에서 하는 건 아닌 것 같아.
엄청 커.
그치? 야외나 아니면 큰 라운지 같은 거?
맞아.
그치?
넣어주세요.
벌레 퇴치에 좋대.
오, 아, 진짜 딱 캠핑용이네.
캠핑용이네, 딱. 아, 그러네.
괜찮겠다.
어. 뭔가 나는 근데 색깔이 이런 핑크 느낌보다는 이런 느낌인 게 좋을 것 같아. 뭔가 너무 달 것 같아.
아까 맡았던 게 딱 제일 베이직한 거고.
어, 좋다.
이거 좋지?
닭발, 술.
오늘 간단하게 닭 1.5병씩만.
살짝 적셔준다. 하이.
계란찜이랑 주먹밥. 아, 나는 계란찜 이런 거 매운 거 먹을 때 없으면 살짝 섭섭하더라고.
맞아. 있어줘야 돼. 시켜줘야 돼.
보글보글 끓기 시작했어. 맛있겠다. 닭발은 사랑이죠. <laughs> 근데 거의 지금 숙주탕에 닭발을 끼얹은 정도인데?
닭발이 아직 하얘. <laughs> 숙주랑 같은 색깔이야.
팔팔 끓여야겠다.
열심히 끓여보자.
끓는다, 끓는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근데 뜨거울까봐 좀 식혀서 먹어야겠어.
엄청 뜨겁진 않은데? 생각보다 별로 안 뜨겁지?
맛있다.
맛있어.
너 이사 가면 여기 먹고 싶어서 어떡해?
포장하러 와야지.
닭발 먹으러 여기까지? 짠!
시앙. 나 빨리 이사 가고 싶어. 너무 기대돼.
Cool. You know the jungle has its rules, and I just gotta keep it cool. And I'll be treated like a tool. So don't be acting like a fool, fool. Look at you sobbing like a mule. Tryna get everybody's cool. Go ahead and jump into the pool. It might just be the time for you to
좋지?
네, 좋긴 좋네요.
투자하시죠? 투자해요.
좋긴 좋네요. 그 색감이 좀 진짜 영화 같네.
그치? 언니까지 사면 3명이야.
누구누구 샀어, 지금까지? 안 돼.
근데 일단 다들 이 카메라를 자기가 한번 손에 잡아보잖아?
응.
이걸 못 잊어.
아, 예쁘긴 예쁘게 나온다. 그러니까 얼굴이 예쁘게가 아니고 영상이
그치? 화면이 예쁘게. 맞아. 근데 이거는 그 사람들이 그냥 들고 찍었지 이걸로 찍은 영상은 별로 없는데? 약간 이거보다 좀 더 가볍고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더 작고.
응. 아, 너무 잘 산 것 같다는 확신이 드네요.
힝, 펌프 오긴 한다.
이제 집에 가.
아, 네, 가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지금 퇴근하고 오랜만에 네일 받으러 갑니다. 손톱이 너무 다 상해서 엄청 페스츄리처럼 돼가지고 젤 네일로 강제로 덮어놔야 될 것 같아서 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네. 좀 손톱 길어야 예쁘죠, 이거는. 근데.
이건 근데 손톱 짧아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다행이다.
고객님 손톱이 뭔가 얄쌍하게 지금 나오니까.
이거 하면 편하다.
잘 가고 클래식이 그리시. 아, 뜨거워. 조금 예쁘다. 끝. 뭔가 근데 실물만큼 예쁘게가 안 나와서 좀 속상하다. 지금 내 주변에 제리 언니가 머리 붙이고 있다 그래서 몰래 가볼까 봐요. 저기 있는 건가? 안녕하세요.
나는 왜 이 시간에 손님이 오셨나 했는데.
아, 대박! 뭐야! 너무 신기해.
여기 앉으셔도 돼요, 여기 앉.
네, 오케이.
저희 끝나서 먹으러 가자.
아, 언니 저녁 안 먹었어?
왜 손님이 왔지? 하고 있어.
아, 진짜? 그래, 그래.
저희는 당황하지 않고 친구분이 오셨다.
<laughs>
긴 머리 나 아닌 것 같아.
아, 진짜? 한번 머리 흩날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야, 우리 여기야.
아, 웃겨. 그림자 신기하다.
우리 이발관 갈 거야.
저 머리 붙였는데 입에.
머리 이발하러 가세요.
아, 웃겨. 우와.
이것도 맛있어. 성수동 귤도 맛있어. 화이트 피즈도 맛있어.
아, 많이 드셨나봐요.
다 맛있어. <laughs> 이거 근데 다 맛있어. 아니면 하나씩 시켜서 좀 먹어볼래, 언니?
아, 좋아.
감사합니다. 맛있어.
우와, 이거 되게 특이해.
맛있지?
딱 특이해.
중국 술 같은데 딱 그, 맞아.
상큼함도 있고. 진짜.
이것도 먹어봐. 나는 다 먹어본 거니까.
그래서 그나마 내가 좋아할 내 스타일.
맛있지? 맛있지, 맛있지?
아, 너무 맛있다.
이게 더 좋은데 언니 이거 마실래? 난 둘 다 상관없어서.
또 시켜.
아니야, 이것도 괜찮아?
둘 다 좋대.
응, 맛있어. 그리고 알코올이 막 안 세지?
긴 머리 어색해요. <laughs> 긴 머리가 어색해요. <laughs> 아니, 내 이 앵글이 너무 어색한 거지.
아, 웃겨.
봐봐.
그러게, 딴 사람 같아.
그치? It's me?
근데 또 너무 자연스러워서.
맞아. 집에 가서 뭔가 좀 내 스타일로 만져야 되긴 하겠지만 이 집 잘하네.
잘하네, 잘하네.
아, 향 너무 좋아.
아, 오늘 화장 안 한 거 너무 후회되네요.
아니에요. 피부가 좋으셔가지고.
아니, 너무, 너무 빵떡 같네요, 오늘. 아, 웃겨. 잘 먹겠습니다. 맛있지? 좀 메뉴가 흔하지는 않지. 요 고기를 여기다 싸 먹으면 됩니다.
Cool. You know the jungle has its rules, and I just gotta keep it cool. And I'll be treated like a tool. So don't be acting like a fool, fool, fool. Look at you sobbing like a mule. Tryna get everybody's cool. Go ahead and jump into the pool. It might just be the time for you to do
짠! 저 지금 네일 받고 돌아왔습니다. 저 네일 받는데 마침 거기 근처 2분 거리에 있는 붙임머리 샵에서 제리 언니가 머리 붙이고 있다 그래가지고 <laughs> 또 마침 신기하게 제가 네일 딱 끝날 시간쯤에 언니도 머리가 끝나서 그냥 정말 아무런 계획이 없었다가 급 만나서 밥이나 한 끼 먹고 왔어요. 밥이라기보다는 그냥 그 주변에 제가 좋아하는 맛집 있어가지고 거기 소개해줄 겸 같이 갔다가 왔습니다. 진짜 한 시간은 같이 있었나? <laughs> 되게 짧게 번개를 하고 왔어요. 네일은 이렇게 받았는데 잘 보이나? 잘 안 보이죠, 지금? 이렇게 하니까 좀 보인다. 네일은 이렇게 받고 왔고요. 원래 요즘에 네일 안 받은 지 좀 됐었는데 제가 지난번에 좀 되게 충동적으로 본가에 갔다가 본가에서 되게 예전에 썼던 일반 네일을 발견을 한 거예요. 젤 네일 말고 그냥 진짜 일반 매니큐어를 되게 오랜만에 발견을 했는데 그때 되게 충동적으로 그거를 바르고 이제 바르고 나니까 다음날 됐더니 광이 좀 죽어서 그게 조금 보기 안 좋아가지고 집에 돌아와서 젤 네일 top coat를 일반 네일 위에다 발랐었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이거 되게 괜찮다. 그냥 일반 네일 위에다가 top coat만 젤 네일로 얹은 건데 컬러감도 너무 예쁘고 광택도 예쁘고 편하고 앞으로 종종 이렇게 해야겠는데? 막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지울 때가 진짜 헬이더라고요. 집에 있는 젤 네일 제거하는 걸로도 잘 제거가 안 되고 일반 아세톤으로도 잘 제거가 안 되고 그게 뭔가 이상한 혼종이 되었나 봐요. 그래서 제거할 때 진짜 다 뜯어내면서 제거를 했더니 손톱이 너무 상해가지고 완전 페스추리가 돼서 진짜 그냥 가만히 있어도 막 다 벗겨지고 좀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막 영양제도 발라주고 막 큐티클 크림이랑 이런 것도 꼼꼼히 발라주고 했는데 그래도 너무 손톱 상태가 심각해가지고 이거는 그냥 차라리 도톰하게 젤 네일을 얹어버려야겠다. 그게 차라리 좀 더 보호가 되겠다 싶어서 오늘 오랜만에 젤 네일을 받고 왔습니다. 근데 사실 최근에는 좀 그냥 원 칼라 풀 코트으로 컬러만 싹 채우는 거에 깔끔하게 그렇게 하는 거에 좀 맛들렸었는데 오랜만에 네일 받으려고 찾아보다 보니까 또 아트가 좀 받고 싶어지더라고요. 이렇게 했다는 이야기. 근데 잘 안 보이죠? 제대로 보여주고 싶은데. 아무튼 그러고 집에 돌아왔는데 택배 와 있는 애들이 좀 있어가지고 이거 같이 뜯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별게 있진 않은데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 먼저 요거는 체리코코에서 온 택배고요. 사실 체리코코에서 다른 가디건도 몇 개 주문을 한 게 있는데 그거 먼저 오고 얘 진짜 한 3주 만에 받았나? 되게 오랜만에 배송 지연 때문에 엄청 오랜만에 받았거든요. 짠!
요겁니다. 이름은 미우 배색 가디건 아이보리 컬러로 선택을 했고요. 그냥 진짜 되게 평범한 배색 가디건이에요. 근데 저는 이제 봄, 가을에 가디건을 니트처럼 입는 걸 좋아해가지고 가디건을 니트처럼 입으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런 아이보리색 가디건이고 배색 처리가 되어 있어서 좀 심심하지 않은 그런 제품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한번 가을 패션템들을 하울로 보여드리는 게 좋은지 아니면 브이로그에서 보여드리는 걸 좋은지 댓글에다가 물어봤었는데 되게 의견이 팽팽하더라고요. <laughs> 하울로 보는 게 찾아보기 편해서 좋다는 분들도 있고 그냥 브이로그에서 그때그때 보여주는 게 좋다는 분들도 있고 그 의견이 너무 팽팽해서 어느 쪽에 손을 들어줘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그냥 평소에 이렇게 택배 같은 거 오거나 아니면 입고 나갈 때 브이로그에서 틈틈이 보여드리고 하울로도 찍을 수 있으면 찍어보려고요. 근데 장담을 못하겠는 게 이게 지금 추석 연휴도 껴있고 원래 좀 계절 바뀔 때마다 쇼핑몰들이 배송 지연이 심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막 배송 지연 때문에 이거를 하울을 제때 찍어서 업로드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서 여튼 좀 틈틈이 브이로그에서도 보여드리고 기회가 되면 하울로도 찍어보고 그러려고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요거는 같이 언박싱을 하면서 한번 보여드리게 됐네요. 이렇게 기장감은 막 그렇게 엄청 긴 기장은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엄청 크롭된 기장도 아니고 해서 뭔가 데일리하게 입기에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좀 오랜만에 뜯는다. <laughs> 택배 온 지 좀 됐는데 일부러 같이 뜯으려고 제가 그동안 안 뜯고 있었던 거거든요. 지난번에 올리브영 세일 때 구매를 했는데 근데 이것도 배송 지연이었어요. 이것도 좀 오래 걸려서 왔어요. 딱 두 가지 종류가 들어있고요. 바로 립 제품이랑 넥타그린! <laughs> 요거는 제가 지난번에 올리브영 그 추천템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세일할 때 쟁여두면 좋다고. 그래서 요번 세일 때 이렇게 4개나 쟁여놨어요, 지금. 그다음에 요거 립 제품은 맥 파우더 키스 립스틱인데 요게 이번에 올리브영 세일 때 1+1을 하더라고요. 하나를 구매하면은 하나를 랜덤으로 증정해주는. 이제 컬러가 랜덤이라는 건 조금 아쉬웠는데 마침 또 이제 거기에 있는 랜덤한 컬러들이 제가 보기에 나쁘지 않은 컬러들이어가지고 이 중에 하나 아무거나 받아도 잘 바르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은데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선택한 컬러는 Devoted to Chili를 선택을 했고 랜덤으로 온 거는 You Are Virgin Lady라는 컬러가 이렇게 왔네요. 파우더 키스 립스틱 라인은 다 이렇게 좀 본통이 되게 매트하고 파우더리하게 표시? 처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사실 제가 맥 립스틱 안 쓴 지가 진짜 오래돼가지고 너무 오랜만에 하는 구매인데 일단 제가 맥 립스틱 모든 그 맥 립 제품 중에 제일 오랫동안 제일 잘 사용을 했던 게 칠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 파우더 키스 라인에서는 Devoted to Chili, 요게 좀 칠리랑 비슷한 것 같아서 이거를 선택했고 요거는 사실 요거는 별로 원했던 컬러는 <laughs> 아니거든요. 저한테 막 그렇게 잘 어울릴 것 같은 컬러가 아니에요. 그냥 딱 봤을 때 너무 오렌지기가 많이 돌아. 그래서 이것도 원래 랜덤 컬러 거기 있었나? 저 이 컬러는 원래 못 봤던 것 같은데 뭐 어떻게 보내줬으니까 이거 써야지. Devoted to Chili는 괜찮겠지? 가을에 쓰기 딱 좋겠지? 컬러 예쁘다. 가을에 쓰기 딱 좋다, 딱 좋다. 질감 진짜 되게 보송보송하네요. 파우더 키스라는 이름에 딱 맞게. 그 다음에 이거는 뭐더라? 아, 이거 그거다. <laughs> 지난번에 뽐니가 마켓한 거거든요. 근데 너무 대박 마켓이었어요. 피카소 메이크업 브러쉬를 진짜 할인율이 어마어마하게 마켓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마켓할 거라고 지난 한 8월? 7월, 8월? 그때부터 뽐니가 예고를 했었던 거여서 진짜 한 달 넘게 손꼽아 기다리다가 마켓 열리자마자 딱 구매를 했습니다. 지금 정확한 가격이 기억이 안 나는데 30 몇만 원, 정가로 구매하면 30 몇만 원짜리를 14만 원? 이렇게 해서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아시죠? 피카소 브러쉬 비싼 거. 저 원래 피카소 브러쉬 비싸가지고 엄두도 잘 못 냈었는데 이번 기회에 베이스 메이크업이랑 아이 메이크업 전 풀세트로 되어 있는 옵션으로 선택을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구매하면은 브러쉬 클렌징 매트랑 요거는 솝, 브러쉬 클렌징 비누, 요거는 이제 서비스로 들어있던 애들이고 요렇게 브러쉬 케이스에 들어서 오나 봐요. 오, 좋은데 이렇게 가죽 케이스도 있고 헉, 이거 너무 좋다. 이렇게 세워놓고 쓸 수 있는 케이스 되게 중요한 거 아시죠? 중요한 게 아니라 되게 필요한 거. 좋다 좋다. 아! 어머 어머. 이렇게 풀세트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리본 묶어준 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귀여워. 이게 브러쉬가 총 몇 개더라? 지금 브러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에다가 이거 눈썹 브로우 브러쉬까지 해가지고 10개, 총 10개에다가 요 브러쉬 통에다가 클렌징에다가 매트까지 싹 다 해가지고 이 가격이면은 진짜 대혜자죠, 대혜자. 너무 너무 합리적인 소비였다. 그리고 피카소 브러쉬는 사용하는 거는 나중에 메이크업 할 때 사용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거 정리하고 저는 또 내일 또 출근을 해야 되니까 <laughs> 너무 늦게 자면 안 되거든요. 씻고 잘 준비하고 그럴게요. 나중에 다시 카메라 켤게요. 뿅!